안녕하세요. 유아리입니다. 네, 합격 무지개 특강 오늘은 합격 공부관리 제2강입니다. 제2강의 중요 내용은 1차 합격 공부 계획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지금부터 조금 짧은 시간 동안 1차 합격 공부는 어떻게 계획해야 하는지 중핵에 대해서 안내를 드릴게요. 우리가 유치원 임용고시를 준비하는 많은 분들이 가장 1차적으로 먼저 접근을 해야 되는 부분, 준비를 해야 되는 부분은 어떤 강의를 듣느냐 혹은 어떻게 공부하느냐도 중요하지만 가장 먼저 확인하셔야 되는 부분은 1차와 2차의 공부 계획을 어떻게 세워야 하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용시험은 1년을 준비할 수도 있고 그리고 2년, 3년 그 이상의 시간을 준비할 수도 있지만 1년 만에 짧은 기간 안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건 공부계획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죠. 네, 자, 1차 합격 공부계획 짜기. 자, 과목과 그다음 네. 자, 과목, 그리고 시간, 그리고 목표, 실천 이렇게 네 가지로 구분해 볼 수가 있어요. 먼저 우리는 1차 합격을 위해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과목은 교직 논술과 교육과정 두 가지로 안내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한국사에서 그 1차에서 한국사를 포함해서 공부를 해야 되겠지만 한국사는 시험날 보는 게 아니고 시험 이전에 자격 취득 시험으로 대체를 하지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1차 시험 과목은 교직 논술하고 교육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교직 논술의 경우에는 우리 시험에서 100점 만점에서 1차 100점 만점에서 교직 논술은 20점 만점이 되고요. 그리고 교육과정은 80점 만점으로 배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1차 시험은 100점 만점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1, 2차 모두 각각 100점 만점으로 채점이 되고 있지요. 그래서 1차에서 비중은 그렇다면 논술이 20점이고 교육과정이 80점이구나. 그러면 교육과정 위주로 공부를 해야겠구나 라는 잘못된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사항 한 가지는 교육과정의 경우에는 최근에는 특히나 난이도가 많이 낮아진 편이에요. 문제의 난이도가 낮아졌기 때문에 합격생들의 점수를 비교해 보면 교육과정에서는 큰 점수 차이가 나지 않고 있습니다.
네, 2018학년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 교직 논술 부분에서는 합격생 안에서도 합격하신 선생님들 점수에서도 대략적으로 5에서 7점 정도가 차이가 났습니다. 단 2018학년도 기준이에요. 2017학년도까지 우리가 채점 기준이 조금씩 변동되어 왔어요. 논술의 경우에는 2012학년도까지는 형식 위주의 형식을 배우지 않으면 점수가 높게 나오지 않는 채점을 해왔지요. 그래서 보통 평균 14점 정도가 평균이라고 볼 수 있었고요. 2013년부터 그리고 2017년까지는 형식 채점에서 10점 만점을 대부분 많이 후하게 점수를 매겨주는 경향을 보였어요. 그래서 2013학년도부터 2016학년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짚자면 2013학년도부터 2016학년도는 논술 형식을 제대로 학습하지 않아도 점수가 조금 잘 나오는 편이었죠. 근데 2017학년도부터 조금씩 변화가 생겼고 작년 2018학년도에 비로소 논술에서 점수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자, 이 점수 차이는 내용 점수이기도 하겠지만 사실상 형식에서 점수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차 합격 1차 강의도 있죠. 그래서 합격 1차 강의에서 조금 더 자세히 안내해 드릴게요. 그래서 과목은 1차 과목은 교직 논술과 그리고 교육과정 두 가지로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자, 그러면 시간을 과연 어떻게 짜야 하는가, 시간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짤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최대 시간을 확보하는 거예요. 1년 만에 합격하기 위한 전략과 그리고 2년, 3년, 4년, 5년 만에 합격하기 위한 전략은 다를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임용시험을 단기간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최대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전략이고요. 그리고 직장인분들 또 주부분들 여러 가지 직업을 병행해서 공부를 하시는 임고생들이 계시죠. 네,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최대 시간 확보를 통해서 최단기에 합격하는 데 목적을 둬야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최대 시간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직장을 가진 분들 그리고 공부만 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분석을 해보면 최소 몇 시간부터 최소 3시간부터 최대 몇 시간, 최대라고는 할 수는 없겠네요. 최소 3시간부터 단기에 합격하기 위해서 초수생인 경우에는 10시간 이상이 나와야 한다. 네, 그래서 최소 3시간부터 10시간이 나와야 한다. 물론 개인 차이가 있어요. 개인 차이가 있죠. 그래서 초수생인 경우와 또 준비를 조금 오랫동안 해오신 분들은 완성도가 다르다라는 개인 차이가 있고요.
또 임용에 맞는 인지구조와 이해력을 가졌거나 암기력을 가졌다는 점에 개인 차이도 있습니다. 일반화 조금 시켜보자면 공부 시간이 아주 부족한 분들의 경우에는 적어도 3시간, 그리고 공부 시간이 공부만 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최소 10시간 이상이에요. 10시간이 아니고. 그래서 시간이라는 개념은 모두 다 14시간 하면 다 붙으면 좋겠지만 임용시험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방법의 문제점, 또 같은 공부법이더라도 개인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합격 수기나 또 합격한 사람들의 공부 방법을 절대시하면 안 되는 이유가 바로 개인 차이 때문이죠. 그래서 시간으로만 환산한다면 최소 3시간부터 최대 10시간 이상은 목표로 해서 공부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이러한 시간 안에 붙기 위해서는 과목별 공부 시간을 우리가 또 분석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과목별 공부 시간은 우리가 두 가지 과목을 시험 본다 그랬어요. 첫 번째가 뭐죠? 그렇죠. 교직 논술이었어요. 교직 논술 그리고 교육과정. 자, 교직 논술과 그리고 교육과정 두 가지 과목별로 시간을 좀 알아볼까요? 자, 교직 논술의 경우에는 한 문항에 20점이에요. 그래서 배점 비중이 높은 거죠. 문항이 한 문항에 20점. 교육과정하고 좀 비교를 해드릴까요? 자, 논술의 경우에는 한 문항이, 한 문제가 20점이라고 볼 수 있고, 한 문항. 교육과정의 경우에는 16문항이에요. A형에서 8문항, B형에서 8문항. 그리고 문항으로 하면 16문항이지만 문제로 한다면 대략적으로 약 3문제를 출제할 경우에 50에서 60문제를 우리가 풀게 돼요. 대략적으로. 네, 50에서 60문제가 80점이라는 얘기고, 한 문항 대략적으로 3문제 정도 나오죠. 논제가. 3문제가 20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문제와 배점의 비중으로 본다면 논술과 교육과정은 중요도가 똑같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2018학년도 전년도를 기준으로 앞으로 교직 논술과 교육과정 채점의 방향을 본다면 교직 논술에서의 중요도는 점점 높아질 거예요. 그래서 공부 시간으로 그러면 과목별 중요도와 그리고 공부 시간을 연계해서 분석을 좀 해보죠. 자, 공부 시간 보면 교직 논술의 경우에는 1시간 정도 공부하면 된다. 자, 물론 강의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유아리 합격 유아와 함께 공부하시는 경우에는 강의를 들으시고 그리고 숙제 1시간만 하시면 돼요. 그래서 매주 숙제를 내보내드리고 있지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1시간은 형식 공부, 그 다음에 내용 공부, 전체에 대한 공부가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물론 이 부분은 반드시 본인이 수강하는 강의의 차이를 고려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논술 형식을 배우지 않는 강의라면 공부 시간이 조금 더 많아야 되겠죠.
그래서 유아리 합격 유아에서 안내하는 논술 형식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매일매일 1시간만 교직 논술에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자, 나머지는 어디다 투자해요? 그렇죠. 본인의 공부 계획 전체 시간에 나머지는 바로 교육과정에 투자하면 된다. 단, 교직 논술을 1시간이라고 안내를 해드렸어요. 근데 이 1시간도 개인 차이가 있겠죠. 교직 논술을 공부하는 시간은 7시간 정도를 기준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7시간 이상 공부를 하거나 7시간 미만으로 공부를 하는 경우에 7시간이 채 못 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7시간 이상으로 공부하는 경우에는 1시간이 맞고요. 7시간 미만으로 공부하는 경우에는 30분으로 시간을 단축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머, 시간이 적은 거 아니에요? 절대 적지 않습니다. 네, 물론 제 강의에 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의 중에 형식에 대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개인 숙제를 하실 부분은 30분에서 1시간 정도가 좋겠다. 그래서 취사 선택을 하시면 되죠. 자, 그 다음 나머지 부분은 교육과정에 전체 올인을 하면 되는데요. 우리가 교육과정도 여러 가지 과목이 있어요. 네, 교육과정 A형, B형으로 시험을 보지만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유아교육 개론 시험이 있고요. 그 다음 우리가 2015 개정 유치원 교육과정을 학원가에서는 축약해서 누리과정 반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누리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교육부에서 제공하고 있는 장학자료, 그 다음에 지도서 총론, 그 다음에 해설서, 그 다음에 지침서, 해설서, 지침서, 그리고 또 들어가는 게 우리가 교육 관련 법을 따로 공부하는 게 유리하고요. 그 다음에 올해 유치원 현장에 작년도부터 도입된 제4주기 유치원 평가도 들어가야 되고요. 이렇게 개론, 누리, 나머지 기타 과목 이렇게 배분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는 시험장에서 인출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암기 공부 시간이 따로 있어야 돼요. 암기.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배분해 보자면 대략적으로 개론은 2시간 이상이 나와야 되고 누리의 경우에는 4시간 이상이 나와야 되고 공부할 분량에 따른 안내예요. 자, 그 다음에 장학자료 지도서 총론, 해설서, 지침서는 일단 장학자료와 지도서 총론은 각 10분. 각 10분이에요. 자, 그 다음에 법과 사주기 유치원평가도 매일 각 10분 정도의 공부 시간이 나와야 되고 나머지 해설서 지침서는 각각 20분 매일을 의미합니다. 매일의 공부 시간이에요. 자, 이렇게 공부 시간이 나와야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지금은 3월이죠. 우리가 만나는 이 시기는 3월인데 1월 달부터라도 네, 암기 매일 20분에서 30분을 넣는 게 좋겠다. 그래서 물론 순서는 외워야 되는 과목 순서가 있죠. 고시문 암기부터 시작해서 전공 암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고시문 암기이기 때문에 암기 1, 2월 혹은 3월달 시작할 때 가장 먼저 고시문 암기부터 시작해서 완성하고, 그리고 전공 과목 외워야 되는 단어들을 암기해야 되겠죠. 물론 암기는 이해에 기반을 두고 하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매일 교직 논술과 교육과정 공부 시간입니다. 자, 나머지 두 가지는 좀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어요. 자, 목표를 잡아야 합니다. 자, 이 부분 안내해드리는 시간은 일반화시켜서 최대로 긍정적인 공부 시간이라고 본다면, 그 다음 단계 우리가 숙지해야 되는 부분은 바로 목표 시간이에요. 자, 이 목표 시간이라는 건 뭐예요? 그렇죠. 본인의 일정에 따라서 목표 시간을 정하시면 돼요. 나는 몇 시간을 할 거야. 안내해드리는 시간은 최소 3시간에서 최대 10시간이지만 본인의 스케줄에 따라서 또 본인의 직업에 따라서 시간을 조절하셔야 되겠죠. 자, 두 번째는 목표 시간을 정했으면 그 다음에 이제 잘 정하기 위해서 중요한 부분은 공부 분량을 정해야 되겠죠. 매일매일 분량을 100% 꽉 채워서 정하면 문제가 발생을 해요. 아파서 못하기도 하고 갑자기 일이 생겨서 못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심리적인 부분 때문에 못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러한 요인들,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을 저해하는 요인들이 발생을 할 때 대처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내가 목표 시간을 정하고 그 다음에 공부할 분량을 정할 때는 최소 70%에서 80%까지만 정하는 것이 유리하다. 100%로 정해서 완성을 하면 너무 좋겠지만, 네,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러지 못할 때가 훨씬 많죠. 네, 또 우리가 임고생으로 스트레스 받을 때도 참 많고, 그래서 중간중간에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감안해서 7, 80%의 분량을 정해 놓으시고, 그리고 완성할 수 있는 날은 추가로 20%를 더 완성하는 걸로 일정을 짜시면, 네, 중간중간에 슬럼프 없이 1차 시험 때까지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목표 시간을 정할 때 주의점은 자투리 시간을 점검하라는 안내를 좀 드릴게요. 자투리 시간은 어떤 시간이에요? 네, 이동 시간도 자투리 시간. 또 이동 시간 말고 또 어떤 시간이 있을까요? 출퇴근 시간이 이동 시간. 자, 그 다음에 운동 시간. 네, 운동하는 시간도 자투리 시간. 자, 또 한 가지가 있죠. 업무 시간도 가능해요. 예를 든다면 가사 업무 같은 경우에 가사 업무 등. 그래서 자투리 시간이 있다면 이 시간에 공부할 걸 체크해야 되겠죠. 그래서 두 번째는 바로 이러한 자투리 시간에는 어떤 공부를 하면 유리한가를 알아야 됩니다. 앉아서 공부를 해야 되겠지만 짧은 시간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많은 시간을 공부로 활용을 하셔야 해요. 그래서 어떤 공부가 유리합니까? 그렇죠. 우리가 해설서나 전공 관련된 부분을 녹음하라고 안내를 드리죠. 그래서 녹음한 본인의 목소리를 녹음하시면 돼요. 가장 암기에 도움이 되는 건 교수의 목소리가 아니고 본인의 목소리예요. 그래서 유아리 교수의 목소리보다는 본인의 목소리로 해설서, 긴급하게 외워야 되는 부분부터 녹음을 좀 해서 녹음된 내용을 듣거나 혹은 유아리 교수의 인강을 틀고 듣거나, 그래서 인강 듣기 등의 공부법을 개발하는 것이 좋겠다. 물론 암기가 선행학습이 좀 되어 계신 분들은 업무하시면서 암기하는 것도 괜찮아요. 알고 있는 암기를 반복하는 거죠. 그래서 암기 등 이렇게 세 가지 정도의 공부법을 끼워 넣어서 전체 목표 시간뿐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자투리 시간도 공부에 활용하시도록 안내를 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과목에 대한 이해도 했고, 그리고 공부 시간도 알아봤어요. 그리고 목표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자, 중요한 건 이제 하나 남았죠? 그렇죠. 실천이죠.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건 시간에 대한 이해예요. 어떻게 하면 빨리 합격할 수 있는가 전략이 필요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바로 실천이죠. 그래서 전략을 알면 개인 목표를 설정할 것이고, 그 다음에 실천으로 갑니다. 자, 실천에서 중요한 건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가? 매일 실천해야 한다. 매일이 중요하다. 매일매일이에요. 매일 1초, 2초, 3초, 그리고 몇십 분, 그리고 1시간, 그리고 하루 종일. 그래서 3시간에서 10시간의 공부 시간은 매일 실천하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한 일이 있어서 갑자기 공부를 빼거나 이러한 부분들은 실천에서 벗어나는 내용이죠. 자, 매일 실천하고 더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피드백을 해야 합니다. 반드시 우리 반 유아리 합격 유아의 경우에는 우리 선생님들은 제 피드백을 받고 계시죠. 개인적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개인 피드백을 반드시 해서 내가 세운 목표하고 많이 벗어나지 않도록, 그리고 합격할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시간 배분, 과목별 시간 배분하고 벗어나지 않도록 어떻게 점검해야 돼요? 매일 점검하긴 좀 어렵죠. 그래서 어떻게 점검하는 게 좋겠다? 네, 매주 피드백을 스스로 하거나 아니면 교수님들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겠다. 자, 오늘 합격 공간 제2강 첫날 우리가 OT를 제외하고 첫 안내 강의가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에 대한 안내여서 조금 길게 강의를 해드렸어요. 다시 한번 총정리하고 마무리할까요? 자, 1차 합격 공부 계획을 짤 때 가장 중요한 건 과목에 대한 이해, 그리고 시간이다. 자, 시간은 매일매일 최대 공부 시간을 뽑아내는 것이 좋고, 그리고 과목별 공부 시간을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과목별 공부 시간은 점수를 받기 위한 효과적인 시간으로, 유아리 합격 유아 수강 가족의 경우에는 1시간의 교직 논술 공부와 나머지 시간은 교육과정에 투자하면 좋겠다. 그래서 1시간과 교육과정 공부 투자 시간은 수강하고 있는 강의의 특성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정해진 시간에 맞추어서 개인이 할 수 있는 목표 시간을 일단 정합니다. 그리고 하루 공부량은 70에서 80% 정도, 70에서 80%율 정도만 배분을 해서 완성이 되면 20%를 추가해서 공부양을 확대합니다. 자, 이때 주의점은 노는 시간이 없어야 합니다. 특히나 바쁜 분들이 계시죠. 네, 시간이 많이 나오지 않는 분들, 3시간, 즉 7시간 미만인 분들의 경우에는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열심히 해설 녹음한 자료를 듣거나 인강을 듣거나 그리고 암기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잊지 마십시오. 자투리 시간을 꼭 활용하셔야 되는 분들은 임고생이라는 직업 이외에 기타 한 개 이상의 직업을 더 추가로 가지고 계신 분들이에요. 자, 그 다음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건 실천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실천을 통해서 본인을 점검하고 그리고 늦어도 매주 전체적인 공부를 피드백을 꼭 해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합격 공관 1차 합격 공부계획 짜기에 대한 안내입니다. 자, 열심히 공부하고 일주일 후에 3강에서 만날게요. 아리아리 합격!